자, 이찬원 편, 어, 어, 뭐야, 미스터 트롯 탑 세븐 환상의 찰떡궁합 이찬원 이 탄 할게요. 이찬원 씨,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이렇게 할게요. 이찬원 씨는 어쨌든 간에 에, 좀 수가 좀 필요한 사주예요. 금수가 좀 필요한 사주인데, 이제 정동원 씨하고 이제 관계를 좀 한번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정동원 씨를 보면, 어쨌든 여기는 수가 많지 않았습니까? 어, 수가 많고, 어, 필요한 수가 있고, 여기는 또 수가 많은데 이게 좀 습한 사주죠. 어, 습, 습한 사주기 때문에 에, 화토가 좀 필요하죠. 근데 마침 여기 인술 화국도 돼갖고 이찬원 씨도 화토가 좀 필요해요. 어. 그래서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관계라, 아, 이거는 이제 우리가 용신별, 용신별로 따질 때 상당히 give and take가 돼서 좋은 관계다. 이게 지금 길한 관계다 보고요. 일간을 봐도 임수 임수예요. 어, 같은 일간에 수생 목 하니까 일간으로 봐도 좋고, 어, 일간으로 봐도 좋다 이렇게 보고요. 어. 그 다음에 명궁, 수리, 공망 이것도 다 좋습니다. 나분만 이제 토극수 하는데 나분은 큰 작용을 안 하기 때문에 어, 이 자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하나 보는 거 있죠. 음, 합평충파를 보면 같은 수고요. 어, 묘술 화국하고 수생 목하니까 이것도 또, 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전생거 하나 보면, 어, 수, 이 해가 여기는 없지만 자가, 이찬원 씨 자가 여기 일제 딱 있으니까 이찬원 씨를 볼 때 정동원이는 전생의 인연이 좀 있다 이렇게 또 보는 거죠. 어. 그래서 관계는 제가 볼 땐, 어, 둘 관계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봐요. 단지 이 정동원 씨가 이제 임자, 아, 정동군이 임자라 신강해서 조금, 음, 자기 고집이 있다. 어, 고집이 있고 주장이 센데 요게 이제 나이 들어서 순화되면, 어, 상당히 좋겠다. 아, 그거만 빼면 좋고, 이찬원 씨는, 어, 임인일주가 원래 남한테 희생도 많이 하고요. 어, 봉사도 좀 잘 할 수 있고, 어, 또 남한테 많이 베풀기도 합니다. 어, 베품도 있어서, 어, 그래서, 어, 어, 정동원 군이 이찬원 씨하고, 어, 조금만 내가 주장과 고집, 고집만 조금 꺾는다면, 어, 둘이는 잘 맞겠다. 아, 이게 좀 겸손하고 이제 저 그런 걸 좀 따지면 좋은데, 마침 이게 돼지띠라, 아, 아, 위계질서 또 이런 데에다가, 아, 좋고, 여기는 또 자잖아요. 쥐. 예, 쥐는 이제 실속 있고 해는 위계질서 또는 이렇게 받쳐주니까, 아, 두 분이서 만약에, 예, 음반을 내든 듀엣을 하건 뭐 하면, 어, 돈도 좀 벌겠다. 아, 잘 맞으니까. 그래서, 어, 두, 둘 궁합은 잘 맞는 걸로, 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찬원 씨하고, 어, 장민호 씨는 어, 장민호 씨가 이제 금이 좀 많은 셈이죠. 토생금, 토생금, 사유금. 그래서 화가 좀 필요한데, 에, 여긴 금수가 필요하니까 장민호 씨가 많이 도와주는 셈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목화가 좀 와야 되는데, 목은 여기 있고 화 여기 멀리 있으니까 조금 도와주는 거죠. 여기는 많이 가고 여기 이제 조금 오는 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일간으로 보면, 어, 임수, 신금을 임수가 이제 닦아주니까 장민호 씨도 일부, 어, 이찬원 씨 도움은 받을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어, 장민호 씨가 많이 도와주는 관계다 이렇게 보고, 명궁수리 공망도 다 아, 서로가 기라고요. 요거는 뭐 토극수 해도 크게 무리는 없으니까. 그 이제 화평충파도 보면 이제 수국화, 어, 토생금, 이제 인미, 기문, 뭐 원진 이것도 좀 있지만은, 어, 이 주는 방향이고 이거 받는 방향이 일부 성립이 되고, 어, 또 뭐 전생으로 보면 이거 없죠. 여기도 일로 들어가니까 없으니까, 어, 이건 좀 없고, 어, 주고받는 관계는, 어, 장민호 씨가 많이 주고 여기 좀 덜 주더라도 관계는 성립하니까 관계성은 있다. 어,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희재 씨하고 이제 이찬원 씨를 보면, 어, 명궁, 수리, 공망 이건 다 맞고요. 어, 수국화니까 요거 하나는 좀 안 맞네요. 아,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름철에 오미 화국, 화국을 하니까 좀 약간 뜨거운 사주예요. 여기는 화가 별로, 어, 도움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어, 김희재 씨하고 여기 관계는, 어, 도움을 이게 줄 수가 좀 없는 관계고, 여기는 이제 토금이 좀 많이 와야 되죠. 수하고 토금이 좀 와야 되는데, 예, 토도 있고 수도 좀 있으니까 요 김희재 씨가 여기는 도와주기 어렵지만 이찬원 씨가 김희재 씨를 도와줄 수는 일부 있다. 어, 일부 있다. 이건 좀 어렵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주고받는 관계는 좀 안, 안, 않고 이제 받는 관계는 되죠. 주는 관계는 안 되더라도. 그래서 이건, 어, 궁합으로 볼 때 주고받는 관계가 성립이 안 되고 한쪽의 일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오래 가기는 좀 어렵다 해서 이거는 뭐 이렇게 좋게는 안 봅니다. 아, 그리고 화기운도 여기 뭐 이찬원 씨한테는 어, 필요치가 않으니까, 어, 이찬원 씨하고 관계는 큰 관계는 안 되고, 어, 화평충팔 봐도 해자는 괜찮은데요. 오술 화국되고 인미 기문입니다. 그래도 여기도, 어, 해, 자 돼서 우리가 흔히 돼지하고 지, 예, 이기 때문에 이것도 실속과 위계질서는 가질 수 있는데 관계성에서 좀 문제이기 때문에 크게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좀 보고, 아까 이 장민호 씨도 이 사가 있었는데 사는 뱀이죠. 뱀은 이렇게 낮은 데를 다녀요. 그리고, 어, 저 다니는데 좀 습한 데를 이렇게 배를 깔고 걷잖아요. 그래서, 어, 무슨 움직임을 잘 아는 동물이 삽니다. 그래서 제가 뭐 나이도 있고 또 그런 트로트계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게 정보라든지 무슨 관계 움직임 또는 그 뭐 어떻게 좀 간다는 트렌드를 잘 이해하는 사람은 이제 장민호 씨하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찬원 씨가 이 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장민호 씨하고 가깝게 가는 거는 이찬원 씨한테 크게 인포메이션 정보도 받고 크게 도움이 되겠다. 근데 이제 에, 아까 뭐 임영웅 씨, 영탁 씨, 호중 씨에서 호중 씨가 좀 맞다고 그러는데, 어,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씨 보면, 어, 제가 볼 땐 장동원 씨가, 아, 정동원 씨가 가장 잘 맞겠다. 그 다음에 장민호 씨하고 호중 씨도 맞겠다. 그러니까, 어, 이찬원 씨하고 둘이는 맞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어, 장민호 씨하고 호중 씨한테는 도움을 좀 받을 수 있겠다. 아, 이렇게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